성경에 나오는 절기는요, <clears throat> 무엇과 상관이 되어 있는데, 니산월 14일에 지켜지는 유월절 기준으로, 즉 유월절 어린 양으로 우리가 구원받게 된 것을 기준으로 모든 절기가 시작이 되고요. 또 하나는 기후와 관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는 농민들이 별로 없는 시대가 됐기 때문에 우리 맥추감사다, 추수감사다 그런 절기가 별로 피부에 와 닿진 않습니다만, 그러나 이스라엘에서는 10월부터 <clears throat> 다음에 1, 2월까지는 지중해에서 습기를 품은 바람이 불어오면서 본격적인 우기이고요. 또 이 시기에 제일 먼저 내리는 10월달 혹은 늦게 내리면 11월달에 큰 비가 한번 쏟아지면서 우기가 시작이 되는데, 그때 보면 이스라엘의 아이들이 이제 한 7개월 정도 비가 안 오다가 처음 비가 내리는 이른 비, 그것을 히브리 말로 요래라 그러는데, 그 요래가 내리면 뭐 맨발로 뛰어나가서 온몸을 적시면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좀 특이해요. 왜냐하면 비가 오지 않는 나라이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그 이른 비라고 하는 얘기가 상당히 중요하고요. 그런데 이 맥추절은 좀 달리 4월부터 9월까지 아라비아 사막에서 불어오는 건조하고 뜨거운 바람으로 인해서 또 곡식이 익고 열매를 맺어서 추수하게 되는데, 처음에는 보리를 추수하고, 그 다음에는 하나님의 밀을 추수하게 하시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또 벼를 추수하게 하시고, 그런 다음에는 곡식 다음에는 또 과실들을 추수하게 하시면서, 처음에 보리를 추수하게 하는 날, 처음에 그 날이 언제냐 하면은 희한하게 딱 맞아 떨어지는데요. 니산월 14일 유월절을 지키고 난 다음에 다가오는 안식일이 있어요. 그 다음에 주일, 말하자면 안식일 다음 날, 그 주일날 딱 맞아 떨어지는 게 그때 보리를 처음 추수합니다. 참 묘하고 희한합니다. 그날이 언제냐 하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신 첫 열매 되신 날이다. 그래서 맥추절의 의미가 어쩌면은 우리들에게 상당히 중요한데, 니산월은 예수님이 죽으시고 죽으시고 우리를 위하여 자기의 몸을 죄의 대가로 주신 날이 되면은 맥추 감사는 왜 해야 되냐 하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신 걸 기념하는 날이에요. 예. 그래서 안식 후 첫날 됐을 때 보리를 추수하게 되는데 그 하루 종일 보리를 추수한 모든 것은 가져갈 수 없습니다. 왜? 초실절이에요. 그것은 하나님 거예요. 성경에 나오는 모든 첫 번째 것은 우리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첫 번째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면 그 다음에 주어지는 나머지 것들은 우리들이 풍성하게 누리게 됩니다. 풍성하게 누리게 돼. 그래서 첫날에 있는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 앞에 다 드려지게 되고, 그리고 49일 동안 계속해서 매일 아침에 동이 트면 나가서 보리를 추수하는데 보리가 순서적으로 익어가잖아요. 그런데 그 보리를 추수하는 기간이 50일입니다. 50일 동안 보리를 추수해요. 그래서 매일 아침에 첫 단 그것도 우리 게 아니에요. 그것도 하나님 거예요. 그것도 또 성전에 갖다 바치면서 50일을 그렇게 하다가 마지막 49일 지나서 50일째, 즉 오순절 날에는 하나님 앞에 다시 또 제사를 드립니다. 그러니까 초실절 날 50일의 처음 날은 국가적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맥추감사절이고, 그리고 50일이 지난 마지막 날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 개인 추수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은 개인적인 맥추감사고, 사실 그래서 맥추절은 이스라엘에서는 50일입니다. 50일 동안 감사하고, 이해가 안 되시죠? 50일 동안 하나님 앞에 감사해. 우리는 이제 하루에 지내지만, 그런데 그 맥추절이 뭘 기념하냐 했더니 나를 위하여 죽으신, 그래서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어주신 주님을 기념하는 거죠. 근데 우리가 맥추절에 대한 의미를 잘 모르기 때문에, 또 이렇게 들어도 잊어버리기 때문에, 제가 아마 오늘 맥추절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으면 여러분은 아마 처음 듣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실 것입니다. 그런데 하여튼 이 맥추절의 의미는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보리를 심어서 처음으로 주신 것이 맥추절이고, 그 다음에 또 밀을 수확해서 빵을 만들어 먹고, 그 다음에 벼를 수확해서 쌀로서 우리가 쌀밥을 먹고 그렇게 되다가 마지막에 과실들을 추수했을 때 그때가 뭐냐? 그때가 추수감사절입니다. 좀 구분이 되실지 모르겠는데 그때는 추수감사절이에요. 그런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렇게 복을 받은, 난 뭐 누가 여기 뭐 인터넷에 헬조선 이렇게 글을 올리는데 그 사람은 한국을 모르고 역사를 모르고 세계를 여행해보지 못한 사람입니다. 절대 헬조선 아닙니다. 이 세상에서 제일 잘 사는 나라가 대한민국이에요. 캐나다가 잘 산다고요? 아유, 가보십시오. 의료는 공짜인데 그 공짜의 의료를 받기까지 얼마나 절차가 복잡하고, 그리고 병원에 가서 공짜 의료를 한번 받으면 약값이 10만 원 이상입니다. 그건 자기 돈으로 내야 돼. 그리고 미국에 아무리 오바마 케어가 돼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의료 혜택을 받는다고 있지만 아직까지도 한국 교포들은 임플란트 하려고 그러면 한국 나와서 하고 갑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의료 비용이 이게 감당을 못합니다. 우리가 살 수가 없어요. 우리는 헬조선이 아닙니다. 우리나라는 세금이요, 이 유럽이나 캐나다 이런 나라는 세금이 다 40% 이상이에요. 여러분 세금 몇 프로 내고 사십니까? 혹시 이발소에서 머리 깎아주면서 현금 받은 거 세금 안 내시잖아요. 주여 다 알고 있다. 그 다 세관원이 다 알고 있어요. 예, 알고 있으면서 우리나라는 아직까지 넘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미국 같으면 못 넘어갑니다. 아이고, 그리고 얼마나 힘든지. 저희 누나가 미용실에서 미용실 운영하고 있는데, 아유, 최근에 그냥 강도가 <laughs> 들어와가지고 열심히 하루 동안 번 걸 갖다 캐시를 그냥 다 가지고 도망갔다는 얘기를 이번에 가서 들었는데 얼마나 가슴이 아픈지. 그냥 아유, 그냥 강도가 수시로 그냥 강도하고 논다고 생각하면 돼. 그냥 같이 권총 갖고 노는 거야 그냥. 아니, 그런 나라가 무슨 안전이 보장된 나라입니까? 우리가 우리나라가 얼마나 잘 사는 나라인지 이 감사를 좀 잊어버린 것 같아. 좀 감사하고 삽시다. 옆에 있는 사람에게 진짜로 감사합시다. 시작. 진짜로 감사합시다. 세금 많이 안 내는 거 감사합시다. <clears throat> 이번에 가서 교인을 하나 만났는데 교인이 오래된 교인이니까 다 얘기하는데, 어휴 목사님, 부부가 그냥 풀타임으로 일을 해도 세금 내고 나면 없는데 거기다 또 월세가 보통 LA에서 한 two bedroom 정도 애 데리고 살려면 two bedroom 방 두 개 있는 거, 그래서 거기 살라 그러면 한 2,000불 정도, 한 200만 원 이상을 내고 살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월세 내고 나 200만 원 월세 내고, 그리고 뭐 그래도 또 기도해 주니까 또 목사님 차비하고 돈을 주더라고. 아니 뭐 세금 내고 월세 내고 돈도 없다는 사람 돈을 내가 어떻게 뜯어가겠어. 그래서 굳이 그 부부 백에다가 다시 넣어주고 왔습니다만 잘했죠. 네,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근데 <clears throat> 첫 열매를 거둘 수 있게 하시고, 근데 왜 우리나라 해역에서 잡히면 전부 맛있고 우리나라 땅에서 자라면 전부 맛있습니까? 그래서 러시아 사람들이 자기네 해역에서 잡아가지고 우리나라 배에 잠깐 옮겨 실고 한국에서 잡혔다 그러면 그렇게 맛있다 그러네. 난 이해가 안 되겠어요. 우리나라는 진짜 좋은 나라예요. 예. 그러니까 제발 복지 때문에 뭐 공짜로 해달라, 공짜로 해달라 이거 자꾸 하면 그 공짜로 하는 거 뭐 그분들의 주문에서 나옵니까? <laughs> 여러분 주문에서 나오는 거지. 복지국가 가서 보니까 힘들어. 그것이 이번에 브렉시트라고 영국에서 일어난 사건이 결국 복지국가에서 만난 마지막 사건 아닙니까? 아, 근데 요즘에 LA 교계가 지금 발칵 뒤집혔어. 왜냐하면 PCUSA라고 여러분 미국에 이민 가신 분들이 다니는 한인교회들이 많이 가입한 교회가 미국 장로교입니다. 우리 자체로 장로교를 할 수 없으니까 미국 장로교에 가입되어 있는데, 거기서 지난번에 총회를 하는데 누가 나와서 대표기도를 했는데 이슬람 알라신에게 대표기도 했다 그래가지고 이제 발칵 뒤집혀가지고 이제 이 집사님이 상담하다가 나 지금 자기 교회를 나왔답니다. 자기 교회 나와서 사랑의 교회로 옮겼는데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뭐 잘했니 못했니 그런 얘기는 안 했는데 왜 나왔냐 그랬더니 자기 교회가 한인교회인데 PCUSA에 속해 있는데 뭐 알라신에게 기도를 하는 뭐 그래서 그 무슨 뭐 알라신에게 기도 난 지금 이해를 잘 못하겠는데 그러면서 지금 뭐 교계들이 난리가 났는데 오늘 새벽에는 <clears throat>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한국 교단들을 위해 기도시키시고 또 세계 교회를 위해 기도시키시고 우리의 기도가 우리 가정의 기도로 이제는 머무는 것이 아니라 정말 이 교단들이 부패되어 가고 있는 이 교단을 위해 기도하고 또 한국 사람으로 사시는 분들은 또 한국을 위해 기도하고 또 여러분 뭐 식구들이 다른 나라 이민가에 있으면 그 나라를 위해 기도로 연결해서 기도하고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우리의 기도가 죽어지면 정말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LA에 가서 많이 울었던 것은 그 LA 할리우드에서 동성연애자들을 위해서 늘 복음을 전하고 그 늘 빨간 조끼가 있습니다. 영어로 이제 예수 믿고 구원받으라는 그 글씨가 이제 새겨져 있는 빨간 조끼가 있는데 늘 나가서 전도하던 <clears throat> 서 목사님이, 서요한 목사님이 있는데 그분이 몇 번 목회를 이렇게 시도하다가 안 되는 거예요, 목회가. 그래가지고 하나님 왜 나는 목회가 안 됩니까? 그러면 다시 또 피켓 들고 할리우드 거리에 나가서 예수 믿으라고 그렇게 평생을 사신 분인데 그 어떤 그 <clears throat> 권사님이 계셔요. 그 권사님 참 믿음 좋은 얘기 한번 들어보십시오. 그 목사님이 목회를 안 하니까 성도가 없으니까 돈이 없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제 전도팀들 한 20명, 30명 데리고 이렇게 예수 믿으라고 그 동성애자들, 그 할리우드 타락한 사람들 위해서 이제 전도하시다가 또 점심 먹어야 되고 전도지도 필요해요. 그럼 점심 먹으러 가면 그 권사님이 어떤 한 식당을 지정해줘서 거기서 먹는 거 무조건 내가 돈을 내겠다 그래가지고 한 30명씩 되는 거면 한번 생각만 해보세요. 한 10불씩 하면 한 번 먹을 때마다 300만 원 이상이, 300불 이상이 든단 말이에요. 3, 40만 원씩 든다. 그러다 계속 그 분이 돈을 내주시고 전도지도 굉장히 많이 듭니다. 미국말로 된 전도지 그것도 그렇게 해주시고 또 그 목사님 렌트비 못 내면 또 payment도 이렇게 내주시고 그러면서 권사님이 사업하면서 복을 많이 받으셨어요. 그런데 그분이 가시니까 그냥 울음바다가 된 거죠. 나이가 59세로 알고 있는데 제가 알기로는. 그런데 젊은 날에 기도원에 계시다가 갑자기 당뇨로 인한 병으로 돌아가셨는데, 그래서 제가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왜 이 땅에 거룩한 자를 놔두시지 아니하시고 왜 거룩한 자가 고통을 받고 왜 거룩한 자가 먼저 가야 됩니까?
그런 기도를 했죠. 그래서 목사님들 모였을 때 여기 계신 목사님들이 누군가 다시 할리우드 거리에 서서 타락한 시대를 향해서 복음을 전하고 눈물을 흘리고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들이 당신들이 그 후계자가 되어주지 않는다면 우리 한국도 무슨 희망이 있겠습니까? 미국이 이제 미국 장로교 교단에 의해서 알라신에게 기도했다라는 뭐 그것이 어떻게 된 건지 사실은 저는 잘 모릅니다. 뭐 그런 일이 지금 뭐 벌어져가지고 미국 교계가 난리가 났는데 뭐 저는 그 현장에 있었기 때문에 정확히 무슨 뜻인지 잘 전달은 못하겠습니다만, 예. 그래가지고 이제 인터넷에 보면 그런 일이 나옵니다. 검색하시면 이제 그런 일이 많이 떠 있을 것입니다. 근데 저는 모르는데 어쨌든 말이에요. 미국이 뚫리면 안 되거든요. 우리들의 모든 신학의 역량은 다 미국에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모든 역량이라든지 뭐 만약 천주교가 이탈리아에 뿌리를 두고 있다면 우리는 미국에 뿌리를 두고 있는 종교입니다. 우리 기독교가. 그래서 미국을 위해 기도해야 되는데 말이 안 되는 사건이 너무나 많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뭐 화장실들은 이제 뭐 다 유니섹스라 그래가지고 성을 혼합해서 쓴다는 것이 이제 유니섹스라 그러는데 다 이제 혼성 화장실로 다 이제 다시 고쳐지고 있으면서 남자 화장실, 여자 화장실이 없어지고 있어요, 미국엔요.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그게 참 가슴이 아프더라고. 눈물이 나더라고. 그래서 하나님이 늘 기도할 때는 나의 종아 그러면서 세계를 위해 기도해라. 세계를 위해 기도해라. 우리가 세계를 위해 기도해야 돼요. 그리고 세계 선교 제1위 국가인 지금도 세계에서 제일 세계 선교 원조를 많이 하고 있는 미국을 위해 기도해야 되고, 왜? 미국의 한인교회들이 무너져가고 있습니다. 많이 지금 한인들이 싸우고 있어요. 왜냐하면 뭐 이 교단의 남니 아니면 이 교단의 나오니 뭐 이런 문제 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등졌습니다, 지금. 그런데 이런 가운데 하나님이 왜 우리들에게 절기를 지키라고 자꾸 그러냐면, 절기를 지키고 안식일을 지키고 하나님 앞에 11조의 언약을 하고 이 절기와 안식일과 헌금의 세 가지 언약을 우리가 잃어버리면 이게 뚫리는 거예요. 이걸 안 하시면은 우리는 거룩한 자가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죠. 우리들 앞에 천국이 놓여 있는 게 아니죠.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하시려고 에덴 동산의 회복을 주시려고 주신 것이 절기, 그리고 안식일, 그리고 헌금 생활, 이것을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훈련하기 위해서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신 이 맥추절을 너희들이 지켜라. 그렇게 된 거죠. 그래서 이 절기에 <clears throat> 성도들이 예수님의 그 부활을 감사하면서 지키고, 무슨 일이 있어도 또 우리가 절기를 지키면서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고백을 하게 되고. 자, 그래서 출애굽기 23장 14절 제가 읽으려고 합니다. 출애굽기 23장 14절에 가셔서 너는 매년 세 번 내게 절기를 지킬지니라. 너는 무교병의 절기를 지키라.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아빕월의 정한 때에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을지니 이는 그 달에 내가 애굽에서 나왔음이라. 빈손으로 내 앞에 나오지 말지니라. 그래서 무교절날 무교병의 일주일을 지키고요. 그 다음에 16절에 가셔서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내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에 첫 열매를 거둠이니. 여기서 밭이라 그랬잖아요. 밭에. 그래서 보리밭에서 첫 열매를 거둠이니라. 수장절을 지키라. 이는 내가 수고하여 이룬 것을 연말에 밭에서부터, 이것은 뭐냐면 과일입니다. 과일을 저장하면서 내년에 먹을 걸 준비하면서 또 수장절, 이렇게 세 번의 절기를 지키라. 그러면서 17절에 보시면요, 내 모든 남자는 매년 세 번씩 주 여호와 앞에 보일지니라. 그래서 하나님이 그 사시사철을 주시고 아침에 또다시 태양이 떠오르게 하시고 일주일에 한 번씩 또 주일이 돌아오게 하시고 하는 시간 속에 우리를 놔두시면서 계속 절기를 돌아가면서 지구와 달의 움직임을 따라서 우리는 절기를 지키게 만들어 놨습니다. 우리는 그걸 도망갈 수가 없어요. 절기를 지키게 만들어 놨어요. 그러면서 너는 나의 백성이다. 나의 거룩한 자다. 내가 거룩한 것처럼 너희도 거룩하라. 그런데 우리나라가 참 감사한 것은 맥추절을 7월에 지키는 게 너무 감사한 게 뭐냐면 6개월 동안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우리의 농토를 보존하시고 우리들의 가정에서 사업을 하게 하시고 직장을 다니게 하시고 우리 아이들이 공부 잘하게 하게 하셨습니다. 전반기가 끝나고 후반기가 시작되는 7월에 맥추감사절을 지키는 건 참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한국교회가 한국의 농경 문화와 관계없이 7월 달에 하나님 앞에 다시 절기를 지키면서 6개월 동안 내가 어떻게 신앙생활 잘했는가를 점검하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 앞에 감사의 예물을 드리고 하는 것, 그것이 뭐냐 하니까 너는 나의 백성이다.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할렐루야. 그 절기 속에 그 안식일을 지키고 주일을 지켜가는 그 날짜를 생각하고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삶 속에 우리가 헌금을 드린다는 건 뭐냐면 번제를 드리는, 무슨 번제냐? 내가 제대로 하나님 앞에 살지 못했습니다. 지난 한 달 동안 내가 혹시 정직하게 벌지 못한 돈이었으면, 혹시 이것이 하나님 앞에 좀 깨끗하지 못한 것이었으면 회개하는 마음으로 그 다음 달이 시작할 때, 그 다음 달이 시작할 때 하나님 앞에 십일조를 드리는데 그것이 뭐냐 하니까 번제의 마음으로 나를 태워드립니다. 우리 자녀를 보호해 주십시오. 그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맥추절의 절기가 너희는 세 번 내게 절기를 지킬지니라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 절기를 지킬 때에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데 신명기 한번 볼게요. 신명기 16장 10절에 한번 가서 볼게요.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런 은혜를 주셨는데 신명기 16장 10절 11절 읽어드리겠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 77절을 지키되, 자, 이것이 맥추절입니다. 49일째 되는 77절, 77절을 지키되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복을 주신 대로 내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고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있는 레위인과 및 너희 중에 있는 객과 고아와 과부와 함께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할지니라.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택하신 장소에 모여서 함께 즐거워하고 뭐 함께 찬양대회를 한다든지 오늘 우리 교회처럼 함께 가서 족구대회를 한다든지 같이 즐거워하고 교제하려는 거예요. 그리고 그날에는 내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고, 왜냐하니까 그곳으로 내가 너와 연결이 돼 있고 네가 내 백성인 것을 증명한다는 거죠. 예. 내가 너의 하나님, 내가 너를 천국으로 인도할 하나님이라는 것을 네가 인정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도 절기 때는 특별히 하나님 앞에 철저히 예배하고, 절기 때는 백성들과 함께 교제하고 같이 운동하고 같이 식사하고 하는 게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그 여호와 앞에서 너희들이 즐거워할지니라. 즐거워한다는 것은 뭐냐? 행사해라, 잔치해라, 서로 교제해라, 목장끼리 모여라, 계속 모이면서 하나님께 감사해라. 그런 내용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출애굽기 23장에 한번 다시 한번 가서 보세요. 출애굽기 23장에 그래서 보면요, 출애굽기 23장에 아까 읽었던 구절에서 이제는 제가 25절 볼게요. 출애굽기 23장 25절. 그 맥추절기를 지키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이런 축복을 주십니다. 출애굽기 23장 25절에 가가지고 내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그리하면 여호와가 너희의 양식과 물에 복을 내리고 너희 중에서 병을 제하리니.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렇게 열심히 잘 섬기면 하나님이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열심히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섬기는 자들에게 1번이 뭐냐면 양식을 주시고 2번이 물을 주시고 그리고 3번이 뭐냐면 병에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시고. 자, 잘 보세요. 출애굽기 23장 25절을 꼭 믿어져야 됩니다. 믿어져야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우리들이 다른 고통을 받지 않고 살게 되는데, 그것이 뭐냐면 여호와를 이렇게 섬기면 하나님이 너희들에게 복을 주시는데 양식, 즉 경제적인 복을 주시는 거예요. 물의 복을 주신다는 것은 모든 전반에 있어서 우리가 농사를 짓든지 우리들이 물을 먹고 살든지. 그래서 한국에 오면요, 저는 이해가 안 되시겠지만 저는 한국에 와서 수돗물을 먹습니다. 수돗물. 근데 외국에서는 수돗물 절대 못 먹습니다. LA에서 수돗물 먹으면 석회가 너무나 많고요. 저 아프리카 같은 데 수돗물 먹으면 식중독이나 이런 것으로 살 수가 없어요.
우리 선교사님들의 제일 고민이 물이에요. 그래서 물을 잘못 먹으면 이빨이 다 빠져. 일본 물을 먹으면요, 거기에는 일본의 그 물에는 뭐가 제일 많이 있죠? 있죠? 아시는 분? 다음부터 안 물어보겠습니다, 괜히. 일본에는 그런 나쁜 그 원소가 있어가지고 이빨이 다 나가버리는 거예요. 일본 사람도 이빨. 그래서 일본에 가서 사실 때는요, 한국에서 물을 갖다 먹어야 돼. 일본에서 파는 물. 보입니까? 표정이? 우리나라 물은요, 수돗물 먹어도. 그런데 거기다 또 정수까지 해보니까 얼마나 여러분 건강하십니까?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전부 미녀예요. 얼굴 보십시오. 전부 미녀예요. 손 한번 잡아보십시오. 아유, 아유, 잘생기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림을 많이 그리셨습니다. 네. 그래서 이 구절이 믿어질지어다. 나는 우리 교인들이 다 여러분들의 양식, 경제적인 복을 누리고 먹을 복을 누리고 물의 복을 누리고 병들이 떠나갈지어다. 왜? 여러분들은 세계에서 제일 많이 기도하는 사람들이잖아. 난 여러분들 그렇게 열심히 기도하는 걸 보면 마음도 즐겁지만 마음도 때로는 아파. 저 아까운 시간에 저렇게 시간을 들여서 얼마나 기도를 하고 예배를 충실히 오시는지. 수요일 저녁 예배도 마쳐도 또 집에 일찍 안 가고 그렇게 기도하다 가시고. 그래서 어떤 분이 다른 목사님들이 우리 교회 이렇게 방문하시면 제가 그래요. 목사님, 이스라엘 성지순례 가실 필요 없어. 우리 교회 오시면 성지입니다. 우리 교회 오시면 성지입니다. 와서 보세요. 그냥 예배 끝나면 막 기도하다 가니까. 예. 그래서 이번에 또 내일도 목회자 세미나를 하면서 목사님들이 오셔가지고 큰 은혜를 받고 가시는데 그 목사님들이 당신은 성지순례 한 거예요. 우리 교인들이 얼마나 기도 많이 하는지 아냐고. 할렐루야. 왜? 여러분들의 기도가 그쳐지는 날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누구를 믿겠으며 어떤 의인을 바라보고 이렇게 알라신에게 기도하고 있는 이런 시대에 어떻게 여러분들의 자녀를 이 기독교 사회 안에서 보호해 주시겠습니까? 부모가 기도하지 않는데 무슨 보장을 우리가 받겠습니까? 자녀들에게 매일 아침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 한 구절씩 주고 그들을 말씀으로 키워달라고 우리 교회에서 그렇게 교육을 하고 있는데 그걸 못 따라주시면 하나님이 그들과 무슨 관계를 맺고 살아가겠습니까? 그래서 교회에서 우리 학생들을 위해서 이번에 캠프를 하면서 그 말씀을 저들에게 가르쳐주면서 복음을 다시 확신시켜 주시고 복음으로 그들을 다시 세워주시고 또 우리 제가 이번에 맡아서 하는 중고등부 힐링 캠프에서는 아이들을 불러다가 그렇게 최선을 대접해주고 절대 야단 안 치고 아이들을 격려해주고 부모나 학교에서 받지 못한 그런 사랑들을 교회에서 채워주고 그리고 그들에게 복음을 다시 세워줘서 저들의 복음이 평생토록 할 수 있도록 복음을 심어주는 거, 이게 얼마나 중요한 일입니까?
얼마나 중요한 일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축복을 주십니다. 자, 출애굽기 23장 몇 구절 더 읽고 마치겠습니다. 출애굽기 23장 25절 <clears throat> 다시 보면요. 너희의 양식과 물의 복을 내리고 너희 중에서 병을 제한다는 언약입니다. 여러분들이 맥추절 절기를 잘 지키시면 26절에 가서 보니까 내 나라에 낙태하는 자가 없고 나라적인 복의 나라, 맥추절을 잘 지키는 나라는 나라적인 복을 누립니다. 그리고 임신하지 못하는 자가 없을 것이라. 내가 너의 날수를 채우리라. 이것이 뭐냐니까 하나님께서 자녀의 복도 주시지만은 날수를 채우리라. 뭐냐 하니까 장수의 복도 주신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그냥 그 절기만 좀 지켰는데, 하나님과의 언약만 좀 지켰는데, 그저 맥추감사 헌금 드린 것뿐인데, 그저 11조의 생활을 한 것뿐인데, 하나님이 주시는 복은 장수의 축복에다 자녀의 축복에다 물질의 축복에다 양식의 축복에다 물의 축복에다가 그 다음에 28절에 보니까 왕벌을 네 앞에서 보내가지고 그 모든 가나안 족속을 다 쫓아내고 그들과 싸워서 너희들이 이기게 하리라. 경쟁에서 우리의 자녀들이 승리하게 하시고 우리가 사업에서 잘 되게 하시고, 여러분 하나님의 덕택에 사는 사람들 많습니다. 할렐루야. 앞으로 하나님의 덕택으로 축복받을 사람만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덕택으로 사는 거예요. 왜? 여러분들이 예배를 지켰으니까, 여러분 기도 자리를 지켰으니까, 여러분들이 매일 아침 자녀들에게 말씀을 한 구절씩 주면서 그 말씀으로 살게 하셨으니까, 여러분들이 끝까지 하나님 앞에 절기신앙 가졌으니까. 자, 세 가지입니다. 절기를 철저히 지키는 거. 안식일 날, 즉 우리는 주일이죠. 주일날 예배를 철저히 드리는 거. 하나님과의 거룩한 헌금 생활하는 거. 철저하게 헌금 생활하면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이 모든 것을 지켜주시고 하나님이 복을 주시리라. 그랬을 때 잠언 2장 16절에서 여러분 오른손에는 장수가 있게 하시고 왼손에는 부귀가 있게 하시고, 이 복을 받아야 되는데 왜 못 누리고 삽니까? 나는 복을 못 누리고 사는 사람들은 참 이해를 못 하겠어요. 이 복을 오늘 이 시간에 다 가져갈지어다. 잠언 1장 33절에서는 그런 재앙의 두려움은 너희들에게 없으리라. 그래서 우리가 늘 공부하고 있는 게 뭐예요? 그 하나님의 상속의 축복, 그 상속의 축복이 자손만대에 이어지게 하옵소서. 자손만대의 축복이 내려가게 하옵소서. 그리고 축복이 내 축복뿐만이 아니라 내가 다스리고 있는 내 직장, 내 사업, 내 사물, 내가 다니는 학교까지 다 퍼지고 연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